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덕수파스타 고양 화정점 고은혁이라고 합니다.
창업을 하시기 전에 보통 점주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이 뭐예요?
어, 저는 세 가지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하나는 창업하기 전에 투자가 과하게 들어가는지 하고, 두 번째는 본사에 대한 어떤 비전이나 그런 적극적인 지원들 또 많이 보는 것 같고, 세 번째로는 뭐 제가 젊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트렌드를 많이 민감하게 좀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요즘은.
그럼 덕수파스타를 운영하시기 전과 후를 비교하면 뭐가 많이 달라지셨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소자본으로 일단 창업할 수 있다는 거에 되게 큰 장점, 이제 강점이라 생각을 하고요. 어, 두 번째로 이제 직원분이 아무래도 대표님도 젊으니까 이런 트렌드를 잘 반영하지 않았나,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그런 것들도 앞에 뭐 말씀드렸다시피 다 그게 부합하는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도 그래서 그런 트렌드에 민감하게 잘 반응하지 않나 덕수파스타가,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 덕수파스타를 접하신 계기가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안 건 아니고 이제 제 친한 형님이 어, 지인분께서 커뮤니티에서 보시고 저한테 파스타집인데 뭐 이름이 구수해서 좋다, 한번 알아봐라 해가지고 알아보게 되었는데, 어, 홈페이지 보니까 저랑 뭔가 색깔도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알아보니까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덕수파스타를 접하시고 나서 지금 덕수파스타 운영하는 것에 만족하시고 계세요?
아, 네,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음식 조리를 하실 줄 아셨어요?
아니, 저는 전혀 그 기존에 저도 요식업을 해오긴 했는데 피자하고 떡볶이를 해가지고 조리라기보단 좀 조립에 가까운 음식을 좀 많이 했었고, 아예 조리에 관해서 아예 못했었어요.
그럼 초보자분들이 배우시기에 덕수파스타 음식 조리가 어떠하다고 생각하세요?
일단 저도 사실 교육을 받으러 갈 때 그 막 이렇게 웍질하고 불쇼하는 거에 대해 좀 겁이 많았었는데, 그래서 되게 마음이 위축됐었어요. 이걸 내가 며칠 안에 다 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그 직원분들께서도 되게 교육을 잘해 주셨고 생각보다 어렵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반나절밖에 못했는데 뭐 음식 한 팔십 퍼센트는 그때 다 했던 것 같아요.
덕수파스타를 운영하시면서 느낀 장점은 어떤 게 있으세요?
어, 일단 첫 번째로는 직원분들께서 어, 그 원가 절감에 많이 신경을 써준다는 점. 사실 점주들 입장에서는 그 원가 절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또 지금 물가가 오르는 시대 속에서 그거를 계속 밸런스 있게 맞춰주는 게 저는 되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좀 원초적이긴 한데 맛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 맛이 또 이게 주관적일 수가 있는데 저희 리뷰 중에 아직까지도 일, 이, 삼 점이 없거든요. 사 점도 뭐 열 몇 개? 나머지 다 오 점은 고객님들이 주실 만큼 개인적으로 저도 너무 맛있다 생각이 들고, 그게 너무 이제 장점이자 큰 강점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다점포나 홀 매장에 대한 계획도 있으세요?
네, 계획 있고요. 어, 저는 다점포에 앞서 홀 매장을 좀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저희도 배달하고 지금 포장 전문점인데 그 전화가 좀 오세요, 간간히. 홀이 있느냐, 어, 매장에서 식사가 되느냐, 이제 점심시간에 특히 직장인분들이나 여기 병원분들 많으셔서, 네, 그래서 홀 매장을 저도 지금 계획 중입니다.
주변에 추천할 의향도 있으세요?
어, 네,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한 두 분 정도 저한테 그 덕수파스타 어떠냐고 묻는 분도 계셨고, 그리고 한 분은 일산에서 하고 싶다고 직접적으로 구체적으로 말씀도 해주셔서 제가 강력히 추천했습니다.
직접 운영해보시니까 다른 브랜드의 가맹점이랑 어떤 부분이 다른 것 같으세요?
음, 요전에는 제가 떡볶이집을 했었는데 직전에 어, 물론 본사에서 그런 점주들이 주는 피드백을 빠르게 수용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다른 물론 프랜차이즈들도 덕수 같은 경우는 그런 걸 미리 좀 캐치해주는 편이 되게 빨랐던 것 같고, 저희가 말하기도 전에, 그리고 저희가 어떤 컴플레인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확답이 되게 빠르게 왔어요. 이게 물론 어, 어떤 절차나 형식이 있겠지만 덕수에서도 그게 되게 빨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느리면은 이게 상황이 느려지면은 저희가 불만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들도 생기는데 그런 게 되게 많고, 그리고 저는 되게 좋았던 거는 제가 원하는 어떤 디자인 시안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직접 디자이너분하고 대화가 되니까 이게 빠르게 디자인도 이렇게 받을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저는 되게 큰, 어, 다른 프랜차이즈들과는 다른, 어, 덕수만의 유니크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덕수 파스타를 운영하시면서 어떤 사장님이 되고 싶으세요?
어, 저는 물론 덕수하고 같이 상생하면서 다점포 덕수를 많이 운영하는 사장이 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